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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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 박지민 부원장입니다.
AI 네이버 마케팅 강의를 하고 있는 김경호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봄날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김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음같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김봉춘입니다.
와! 네, 오늘은 AI 네이버 마케팅 교수님과 해당 강좌를 수강하신 대표님 두 분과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음같이 공인중개사 김봉춘 대표님에게 먼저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수강 전과 비교했을 때 블로그 지수나 방문자 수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조금 궁금해요.
네, 제가 이번 그 과목을 수강하기 전에 제가 다른 교육기관에서 블로그 수강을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작년 일인데 그때 수강을 하면서 약 한 120일 정도를 연속으로 글을 썼었습니다. 근데 뭐 아마 그 블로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블로그 계급이라는 내용을 알고 계실 텐데 그때 그렇게 열심히 썼음에도 불구하고 준체2예요. 근데 이 준체2라는 개념이 뭐 이제 교육받으시면 너무 잘 아시게 될 내용이지만 그냥 평민입니다. 게임에서 말하는. 그래서 계속 그 등급을 유지해오면 사실 지쳐요, 쓰는 사람들은. 네. 그런데 이번 좀 블로그를 더 깊게 배우고 싶어서 우리 그 김영호 교수님 그 과목을 수강을 하게 됐고요. 제가 이번에 이 과목을 수강하면서 2달 정도 안에 글을 한 지금 60개 정도 좀 넘게 썼는데 지금 현재 등급은 준체4입니다. 그러니까 2달 안에 지금 2계단이 뛰어올랐어요. 네. 그리고 이게 부동산에 관련되어 있는 키워드가 사실 방문자 수가 그렇게 높은 키워드는 아닙니다. 그래서 눈에 띄게 늘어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등급이 올라갔다는 이유 때문에 사실 지금 몇몇 개의 키워드에서는 제 블로그가 그래도 상위 클래스에서 항상 노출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많이 바뀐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야. 그러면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고 어쨌든 등급이 올라갔다라는 이제 딱 이렇게 눈에 띄는 이제 결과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을 하시는 건데 이 블로그 강의를 들으시고 실제 상담이나 고객 유입 측면에서 변화를 좀 체감하신 게 있으신지?
이게 이제 제가 업력이 사실은 길지가 않아요. 제가 이제 개업을 한 지가 약 2달이 조금 안 됐는데, 이거 본의 아니게 이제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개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개업하고 저희 이제 사무소를 알리기 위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브랜딩 작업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덕분에, 근데 이제 하나 그 고무적으로 보는 건 이 블로그를 보고 전화를 하셨다고 전화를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전화를 하셔서 아직 제 사무실이 어딘지도 모르시는데도 불구하고 물건을 한 2개 정도 받았고요. 그리고 그냥 아직 place도 등록하기 전 상황이었는데도 제게 이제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디 어디에 그 건물을 갖고 계신데 지금 이 건물을 매각하고 싶다. 지금 시세는 어떠냐? 앞으로의 분위기는 어떨 거냐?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 내용이 사실 제 블로그의 글의 일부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분명히 제가 쓴 글이 노출이 그만큼 되고 있고 관심 있는 분은 그 내용을 보고 저한테 질문을 하신다는 얘기라서 그거는 앞으로 이쪽의 광고 채널을 활용함에 있어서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야.
결과적으로 굉장히 이제 좀 좋은 효과가 있네요. 네, 김봉춘 대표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그러면 봄날 공인중개사 김지영 대표님한테도 하나 <laughs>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AI 네이버 마케팅 과정을 수강하셨는데 실제로 블로그 운영이나 마케팅 방식에 어떤 변화가 생기셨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네, 처음에는 이제 네이버 마케팅을 잘 몰랐고 네이버 블로그는 그냥 1일 1 포스팅하면 장기적으로 노출이 되고 고객이 유입되는 줄 알았는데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고 하다 보니까 1일 1 포스팅을 해도 특별하게 뭔가 효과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강의를 듣고 난 후에는 어떤 글을 어떤 식으로 기획해서 써야 되는지도 알게 됐었던 것 같고요. 어떻게 이제 최적화하는 방법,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어떤 로직을 좀 좋아하는지, 상위에 노출되려면 어떤 키워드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런 감을 잡는데 엄청 중요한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그러면 이제 사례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내가 이렇게 썼는데 어떤 사례가 딱 좋았다.
네, 네, 네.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예전에는 포스팅을 할 때 거의 하루 종일을 써도 이게 마음에 드는 글을 만들어내기가 어려웠는데요. 교수님 강의 듣고 나서는 이제 AI를 활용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현저히 줄게 됐고요. 빠를 때는 30분 안에 글을 하나 발행을 하기도 하는데 그런 글들이 이제 상단에 노출되기도 하고, 또 제가 이제 올린 그런 블로그 포스팅을 보고 고객분이 아예 전화번호를 달고 이러이러한 매물을 찾는다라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땐 이 네이버 마케팅 과정을 들으시고 좀 그전에도 굉장히 잘 하셨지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봄날 공인중개사 김지영 대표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교수님, 김경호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이 AI 네이버 마케팅이라는 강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강좌를 듣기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콘텐츠 제작이나 블로그 운영에 어떠한 좀 큰 차이점이 있을지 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실제로 중개업을 운영을 하면서 콘텐츠를 한 800개 정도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죠. 근데 이 많은 중개사분들이 겪는 고민이 분명히 제가 겪었던 고민과 동일할 거예요. 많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블로그를 처음 키울 때 정보성 위주로 올려라. 제가 정보성 위주로 수백 개의 글을 발행을 했더니 상위 노출은 되는데 매출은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 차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본 과정의 전후의 비교는요, 그냥 정보성을 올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두 대표님이 얘기 주신 것처럼 결국에는 DB가 생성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글을 쓰고 그리고 그 글을 쓰는데 시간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이게 전후 차이로 제가 차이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 과정을 들으시면 교수님이 이제 직접 만드신 AI 로직을 이제 수강생분들께서 가져가실 건데, 이 도구가 앞으로 수강하실 분들의 마케팅 업무에 어떻게 기여하실지 좀 예측이 되실까요?
아, 그럼요. 네이버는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불과 6개월 전, 1년 전. 즉 1년 전에 알고 있었던 거를 지금 하게 되면 안 먹힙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네이버라는 큰 틀 안에 블로그만 있는 게 아니라 파워링크도 있고 플레이스도 있고 네이버 카페라는 게 존재를 하죠. 근데 우리는 각각의 로직을 모르기 때문에 조금만 업데이트 되면 노출되던 게 노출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본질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이버 블로그, 카페, 플레이스, 파워링크 각각의 모든 채널들을 하나의 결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지 네이버가 변화를 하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내 방식대로 꾸준히 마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제가 바라보는 이 AI 네이버 마케팅 강좌는요, 어찌되었던 현업을 하고 계신, 저희 교수님 지금 현업하고 계시잖아요.
네, 억수로 부동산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현업을 하고 계신 교수님이 그 부동산에 맞게 어쨌든 마케팅 수업을 진행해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업을 듣는 공인중개사 분들에게 더 좀 공감하면서 더 필요한 방향이 무엇인가를 좀 캐치해 주시면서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대표님 두 분과 교수님 그리고 함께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유익하셨나요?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중개업에는 맞는 공식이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 마케팅 공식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있죠. 제가 마이너스 매출에서 억대 매출까지 올 수 있었던 그 방법이 바로 네이버 마케팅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어떻게 매출의 반전을 내게 됐는지 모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I 네이버 마케팅은 10월 23일 목요일 저녁 7시에 개강합니다. 해당 강의는 참여형 강의로 노트북은 필참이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문의주세요. <laughs> 그럼 저희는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 노량진 학원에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
에듀윌.